저도 처음에 이렇게 땅도 넓고 인구도 적은데 왜 북유럽 도심 아파트가 비쌀까 이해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스톡홀름 아파트 가격을 이야기 드리면서 출퇴근 거리와 도심 속에 사는 문화적 관습 때문이라고 이야기 드렸었는데 코펜하겐에 대해서도 비슷한 조건이 붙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코펜하겐은 스톡홀름보다 렌트비가 더 비싸고 집값은 더 쌉니다. 이 말은 코펜하겐에 사는 형태가 단기 거주 형태가 더 많다는 이유도 됩니다. 유럽과 북유럽의 길목에서 다른 문화들과 많이 만난다는 것이 실제로 체감되는 순간입니다. 코펜하겐의 집값이 스톡홀름보다 더 비싼 다른 이유는 면적이 더 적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도시 면적이 더 적다는 것뿐 아니라 코펜하겐 도심 내 시청 청사의 탑 높이인 백육 미터보다 더 높은 건물을 짓지 못하게 한 조례도 작용합니다. 국제공항이 십 킬로미터 거리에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저 같은 여행자들은 아주 좋아할 일이지만 막상 그 안에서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고도 제한이라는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코펜하겐의 도심의 아파트 가격은 제곱미터 면적당 오만 육천 크론에 천백만 원입니다. 칠만 이천 크론에 천오백만 원인 스톡홀름보다 꽤 쌉니다. 외곽은 삼만 구천 크론에 팔백만 원으로 스톡홀름과 가격이 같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지어지고 아주 약간 도심에서 떨어진 아파트의 가격은 삼백만 크론에 육억 원 정도는 잡아야 합니다. 이 정도 가치면 스톡홀름이라면 오백만 크론에는 쉽게 넘어갈 듯합니다. 그런데 렌트로 들어가면 이야기가 확 바뀝니다. 방 세 개 기준 도심의 아파트 매월 렌트비는 이만 이천 크론에 사백사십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만 팔천 크론에 삼백육십만 원이던 스톡홀름보다 훨씬 비싸집니다. 이는 외곽으로 나가도 만 오천 크론에 삼백만 원으로 만 천 크론에 이백이십만 원인 스톡홀름과 가격 차이가 좁혀지지 않습니다. 코펜하겐은 천년의 고도입니다. 이 말은 정말 아름다운 전통을 떠올리는 말이지만 주택의 경우를 보면 오래되고 낡고 고치기도 아주 힘든 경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사람들은 외레순드 다리를 건너 스웨덴 말메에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꿈꾸고 있습니다만 반의 반값으로 집값이 확 떨어집니다. 이게 삶이지 하는 정말 그림에 그리던 풍경이 나옵니다. 외곽에는 매물로 나온 집들이 꽤 있지만 주거용인지 여름별장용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북유럽의 여름별장은 정말 오래 대대로 가지고 있던 것이 많아서 허가나 면적이나 유틸리티 같은 것들도 정보가 전혀 없을 경우도 있습니다. 노르딕후스 루크였습니다.